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예, 안민영의 <clears throat> 매화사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화사는 말 그대로 매화에 대한 얘기고요. 어, 예찬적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매화에 대해서 뭐 비판적으로 따지거나 그런 게 아니라, 예, 무조건 다 좋다, 아름답다, 훌륭하다, 예, 이렇게 얘기하는 게 바로 예찬적 태도가 되겠죠. 자, 매화사. 자, 그래가지고 아, 이 작품은 아, 모의고사 메이트입니다. 모의고사에 뭐 늘 출제가 되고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이제 이비에스에 안 나왔기 때문에 아, 이 윤석열식 수능에는 안 나오겠군요. <laughs> 그죠? 참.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어, 안민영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좀 보, 잠깐 보도록 하죠. 자, 자는 성무. 이 자는 뭐냐면, 예, 어릴 때 부르는 이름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릴 때 부르는 이름. 호는 주홍으로 서얼 출신이래요. 그러니까 이제 어 뭐라고 그럴까, 그 정통 양반이 아닌 거죠. 어, 엄마가 양반이 아닌가 봅니다. 자, 고종 십삼 년 스승 박효관과 함께 조선 역대 시 시가집 가곡 원류를 편찬 간행해서, 그러니까 이제 시가집을 낼 정도고 뭐 이게 이제 이거를 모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러니까 어 굉장히 그 문학에 관심이 많고 어, 재능이 있었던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아, 시조문학을 총결산을 했대요. 어, 이 시조문학은 아시다시피 그 고려 중엽에 발생을 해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고려 말엽에 완성이 되고, 어, 그런 다음에 그 이 조선시대 내내, 예, 그리고 이제 현대 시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지어지고 있는 건데, 아, 최소한 오백 년 이상은 이게 이제 빅 히트, 빅 히트, 에, 갈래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양반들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 그 글을 쓸 수 있는 사람이면 누구나 다 쓰고, 누구나 다 발표하고, 누구나 다 읊어대고, 이런 게 이제 시조인데, 그거를 총결산했다는 거는 아, 이거 대단한 겁니다. 지금처럼 뭐 컴퓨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예? 뭐 에스엔에스로 이렇게 모집한다고 다 이렇게 갖다 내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그걸 하여튼 다 이제, 예, 정리를 했다는 거죠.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본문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본문이 아니라 핵심 정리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래는 연시조고요. 어, 예찬적입니다. 그리고 어, 매화를 어떻게? 예, 의인화해서 예, 사람으로 표현했다 이거죠. 그죠? 자, 영탄법, 설의법 등을 통해서, 영탄은 알죠? 어, 감탄의 의미가 들어있다. 자, 그다음에 설의법은 어, 이거 뭡니까? 당연한 사실, 예, 요런 걸 갖다가 어떻게? 의문 형식으로.
나타내기. 알겠죠, 그죠? 네. 자, 그러면은 음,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매영이 부딪힌 창에 옥인 금차 비겼으니, 자, 매영은 영은 무슨 영? 그림자 영자가 되겠습니다. 자, 매화의 그림자가 부딪힌 창에 옥인 금차가 비꼈다. 옥인 금차 보니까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자, 미인이래, 미인. 어, 미인이래요. 자, 미인이 옥과 같은 사람이니까 미인이겠죠. 자, 미인이 이렇게 보이니 이삼 백발옹은 거문고와 노래로다. 자, 백발옹. 예, 머리가 하얀. 옹자 무슨 옹자? 할아버지 옹자. 노인이죠. 쉽게 얘기해서. 자, 어, 거문고와 노래로다. 네, 그러면 거문고를 뜯으며 아, 노래를 한다 이거죠, 그죠? 자, 이윽고 잔잡아 권할 적에 달이 또한 오르더라. 네. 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미인이 있었던 게 아니라, 아, 이 여기서 말하는 미인은 아무래도 뭘 의미하냐? 매화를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아, 그러니까 이제 달이 떠 있는 상태인데 달빛이 은은하게 오는 상태인데 이 문에 이 어떻게 그려야 돼? 이걸 다 그려야 되나? 자, 하여튼 이제 이 창호지가 있는 문이죠. 예, 이렇게 생긴 문이라고 하면, 아, 여기에 이제 달빛에, 아, 뒤에 그 매화의 그림자가 이렇게 보이는 거지. 자, 그림 오늘 잘 못 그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어, 다 비친 거죠. 달이, 그죠? 달빛이 쫙 되니까. 자, 이제 이러니까 아, 이것이 이제 아, 미인이다 이렇게 본 것이고, 자, 이삼 백발옹은 예, 거문고 뜯으며 노래한다. 그 느낌이, 그죠? 실제로 거문고를 뜯었다는 거라기보다는 느낌이 어, 마치 거문고 반주로 해서 노래가 흘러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다. 자, 이윽고 잔잡아 권할 적에 달이 또한 오르더라. 자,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달이 더 높이 떠지고, 그죠? 아, 그러면서 이제 분위기가 한층 에, 고조됐다. 예, 이런 얘기죠. 자, 계속 봅시다. 어리고 성긴 매화 너를 믿지 아니었더니. 자, 왜 안 믿어 또? 어, 자, 의인법 쓰고 있고요. 자, 왜? 어, 가지가 너무 어리고 이게 촘촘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이게 나무가 너무 어린 나무인가? 아직 좀 덜 자랐나? 예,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형태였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 너를 믿지 않았다는 것은 어, 과연 꽃이 필까? 자, 이런 의심이 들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그랬는데 어떻게? 아, 역시 너는 배신하지 않아. 그죠? 눈기약을 능히 지켜서 두세 송이가 피었구나. 크, 대단하다 이거죠. 그죠? 대단하다. 이런 게 바로 어, 예찬적 태도입니다.
아니 사실 뭐 까놓고 얘기해서 그렇잖아요. 그 때 되면 꽃이 피겠지. <laughs> 그죠? 자, 과학적으로 봤을 때 그렇다는 얘기죠. 그죠? 티야? 그죠? 어. 자, 그렇습니다. 그런데 아, 이 사람은 화자는 그게 아니라 뭐예요? 어, 너무나 간절하게 기다린 거죠. 이 매화가 피기를. 예, 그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드디어 핀 겁니다. 어, 그래서 이 내가 만약에 기대를 너무 하면 혹시 기대에 어, 반대쪽으로 해서 어, 이게 제대로 안 피지 않을까, 이런 걱정과 근심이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랬는데 아, 피고야 말았어. 그래서 너무 고마워 막. 어, 내가 고마워 막 이렇게. 예? 자, 그래서 어떻게 이 밤에 촛불을 딱 잡고 가까이 막 들여다본 거죠. 아, 너 너무 예쁘다. 향기도 너무 좋고 너무 예쁜 것 같아. 막 이러면서. 자, 그때 봤더니 어때? 향기가 또 진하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향기가 확 떠다니는 것 같아요. 너무 예뻐 향기가. 네. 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빙자옥질이여 눈 속에 너로구나. 자, 빙자옥질. 예, 얼음과 같이 맑고 깨끗한 모습이여. 눈 속에 너로구나. 그러니까 근데 이게 놀라운 게 뭐예요? 다른 꽃들은 그냥 뭐 이렇게 그 온도가 높아야 될 거 아니야. 봄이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얘는 아직 겨울인데, 그지? 아직 겨울인데도 꽃을 피운 거죠. 오, 눈 속에. 예, 그래가지고 이런 거를 갖다가 이제 어, 설중매라고 그럽니다. 설중매. 눈 가운데 있는 매화다. 이런 얘기죠. 자, 가만히 향기 놓아 황혼월을 기약하니, 황혼에 뜬 달, 그죠? 해가 질 때쯤 뜨는 이 달을 딱 기약했어. 근데 왜냐면 겨울에는 이제 겨울이 된다. 이 밤이 까맣잖아요. 근데 어, 매화는 하얗고, 그리고 달빛이 내려오니까 이 달빛의 은은함 플러스 매화의 하얀 거, 그리고 배경이 밤이야. 그러니까 이게 눈에 띄는 거지. 눈에 띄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아마도 아치고절은 너뿐인가 하노라. 그래서 어떻게? 어, 아치고절, 즉 아담한 풍치와 높은 절개는 너뿐인가 하노라. 자, 근데 왜 아담한 풍치가 중요하냐면요. 이것도 그렇습니다. 요 앞서서 강의에서도 나왔다시피, 아, 이거는 이제 그 사적 이익을 추, 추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사적 이익을 추구하는 존재 같으면, 아, 이게 등치가 크고 뿌리가 막 끝없이 내려가고, 예, 이게 꽃이 뭐 엄청나게 크고, 그래서 이제 다른 식물들이 못 살게 만들고, 어, 뭐 이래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근데 얘는 작으면서도 이 신념이 있어. 어, 딱 그 겨울철 끄트머리에 핀단 말이에요. 예, 그러고 향기까지 진해. 그러니까 일종의 어떤 그 뭐 선한 영향력? 예.
뭐 이런 거죠. 네. 자, 요런 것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것이 바로 예찬적 태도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라번. 바람이 눈을 몰아 산창에 부딪히니, 산에 있는 창문이 산창이 되겠습니다. 찬기운 새어들어 잠든 매화를 침노. 쳐들어간다 이거죠. 그죠? 어, 여기 써있네요. 쳐들어간다. 자, 그러니까 이 찬기운은 겨울의 기운이니까 사람으로 얘기하면 어떤 그 고난과 역경이 되겠죠. 그 인간이 살면서 고난과 역경을 그 뭐 거의 매일 겪을 수도 있고, 자잘한 역경은, 큰 역경은 뭐 살면서 몇 번씩 겪게 됩니다. 아, 인간이라는 게. 자, 그게 참 별론데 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받아들여야지. 자, 어쨌든 그 이제 우리 매화도 이 지금 막 이렇게 눈 속에 폈어. 근데 그런데도 이게 찬바람이 확 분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막 바람이 부니까는 이게 이파리가 떨어져 나갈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꽃잎이. 자, 근데 어때? 아무리 얼게 하려 한들 봄뜻이야 아실소냐. 그러니까 인간으로 치면 어떤 신념, 예, 이런 것을 빼앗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이런 얘기지. 그죠? 항상 예, 이 신념을 지키는 우리 매화 참 대단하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서 마본 갈까요? 동각의 숨은 꽃. 동쪽에 있는 누각이 동각이죠. 뭐 여기 있는 것처럼. 자, 숨은 꽃이 척촉인가 두견화인가. 척촉은 칙촉이 아니라 척촉이죠. 철쭉인가 두견화. 그러면 얘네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어, 기온이 많이 올라야 핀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환경이 잘 갖춰져 있을 때, 환경이 딱 갖춰져 있을 때 꽃을 핀다. 그러면 얘네들은, 얘네들은, 예? 예, 얘네들은 그, 그냥 보통이죠. 그냥 보통. 그죠? 예, 대단한 게 아니라 그냥 보통이다. 자, 그래서, 어, 얘네들은 누구랑 성격이 반대? 매화랑 반대가 되겠죠. 그러니까 매화는 굉장히 뛰어나게, 어, 꽃을 이 추운데도 피워내고, 아, 얘네들은 그냥 뭐 환경이 다 돼야지 됩니다. 그, 그 말, 말, 뭐 말이 그렇죠. 어, 이게 이제 임금님도 똑똑하고 현명하고, 그 다음에 동료 신하들도 다 괜찮고, 어, 풍년도 들고, 그래서 이게 살기가 좋은 세상에서는, 그런 세상에서는, 어, 이게 충신되기가 너무 쉽죠. 예, 그냥 신하 역할하면 충신이 됩니다, 그냥. 자, 근데 그 반대로 백성들이 먹고 살기 힘들고 임금님은 어리석고 뭐 하나 제대로 돌아가는 나라가 아니다. 이러면은 이때 충신이 되기는 너무, 너무 어려운 건데. 자, 근데 이제 이때 어때요? 이 매화 같은 사람들은 그때도 충신이다. 진짜 리얼 충신이다 이런 얘기죠. 그죠? 예, 이 고급 단계의 충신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척촉하고 두견화를 가지고 우리 매화, 이 절개가 높은 이 매화를 예찬하고 있다. 일종의 대조기법이라 볼 수 있겠죠. 자, 건곤이 눈이언을 제 어찌 감히 피리. 그래, 건곤은 온 세상입니다. 자, 온 세상이 눈이언을 제 어찌 감히 필 수 있겠는가?
알겠다. 뭘 알아. 백설양추는 매화밖에 뉘 있으리. 그러니까 이렇게 하얀 눈이 내리는 사이에 봄빛이 보이는 것, 어, 봄의 기운은 매화밖에 뉘 있으리. 없다 이거죠. 그죠? 역시나 절개를 예찬하고 있는. 참. 그래요. 인간이 얼마나 쉽게 변해 쌓으면, 그죠? 어, 얼마나 쉽게 변하면 이런 작품이 있겠습니까? 네. 자, 여기까지 봤고요. 음, 그러면은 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매화사, 네, 모의고사에 늘 출제가 되는 작품이니까요. 이놈의 윤석열식, 윤석열식 수능이 예, 뭐 영원히 되는 건 아니니까. <laughs> 아, 나중에 고등학생 되시는 분들은 이 작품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